이천이십이 년 칠월 이십일일 목요일입니다. 안녕하세요. 지비씨 아침마당 이제나입니다. 아, 지금 이 시간 청취하고 또 시청하고 계시는 모든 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저희 방송 보이는 라디오로 시청하실 수 있는데요. 지금 저희는 애나하임 스튜디오에서 실시간 생방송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유튜브 채널에요. 지비씨 미주 복음방송으로 검색하시면 생생한 스튜디오의 현장, 게스트분들의 얼굴도 보시면서 저희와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청취자 여러분, 저희 아침마당은 인터뷰 방송입니다. 우리 커뮤니티 속에 계시는 다양한 분들을 모시고 사역 이야기, 소소한 삶의 이야기, 또 하시는 일들도 소개해드리는 프로그램입니다. 그래서 누구나 하나님께서 주신 비전 또 사명이 있으시다면 이 자리에 주인공이 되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요, 성경 육십육 권 중에서요, 아마 어, 우리의 상상력을 많이 발휘해야 하는 챕터가 있다면 어, 요한계시록이 그중 하나가 아닐까 싶은데요. 그만큼 그냥 읽어서는 무슨 말인지 모를 이슈들과 내용들이 참 많죠. 그래서요, 이런 요한계시록을 아주 쉽게 그리고 재미있게 해석할 수 있도록 오늘날 우리의 삶 속에 쉽게 적용할 수 있게 만들어드릴 귀한 세미나를 여러분들께 소개하려고 합니다. 프레이즈 교회에서 주최하는 요한계시록 강해 세미나 소식입니다. 어, 팔월 육일 토요일 비치길에 위치한 홀리데이인에서 세미나가 열리게 되는데요. 백석 신학대학교 엠디브 과정을 마치시고 현재는 아주사 신학대학원에서 박사과정 중에 계신 피터정 목사님이 세미나 주 강사님이신데요. 오늘 이 자리에 나와주셨습니다. 어, 두 분의 게스트분 나와주셨는데요. 한번 인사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네, 우리 정대철 목사님 손까지 이렇게 흔들어 주셨는데요.
<laughs> 네.
네, 오늘 우리 미주 복음방송 청취자분들에게 두 분의 목소리로 어, 소개 인사 간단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요번 그 프레이즈 교회에 어, 부교역자로 있는 정영철 목사고요. 요번 계시록 세미나 강사를 맡고 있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우리 담임 목사님.
네. 네네. 저는 프레이즈교회 담임 목사 정대철 목사고요. 어, 지금 이제 이번 세미나를 포함을 해서 벌써 십칠 차가 됐는데, 늘 이 일을 주도적으로 <laughs> 어, 하고 있습니다. 네, 그 복음방송에서 어, 이제나 불러주시나 저제나 불러주시나 <laughs> 기다렸는데 이제나 왔네요.
네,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laughs> 아, 네.
네.
저희가 너무 늦게 초청을 드렸나요?
<laughs> 네.
<laughs> 네. 아, 근데 두 분이 성함이 비슷하세요. 우리 정대철 프레이즈 교회 담임 목사님, 우리 부교역자 목사님이신데 정영철.
음. 네. 음.
<laughs>
사실은 그쵸? 어, 영어 이름은 피터 정 목사님이시지만
음. 네. 피터정 목사로 불러주세요. 네.
네, 피터 정 목사님. 근데 두 분이 친형제는 아니신 거죠?
예. 네. 어, 그렇게 아, 아닌 것 같죠?
어, 분위기도 비슷하시고, 네, 느-, 이미지도 좀 비슷하셔서 처음에는 어, 형제분이신가?
아, 비슷합니까? <laughs>
이렇게 생각했었거든요.
예, 예, 형제예요.
아, 진짜 친형제예요?
예, 친형제예요.
아, 정말요? 어.
<laughs>
<laughs> 아, 아, 친형제가 같은 교회에서 담임 목사와 부, 어,
모르셨구나. 음. 음.
교역자로.
교역자로 이렇게 와, 섬기시다니.
음.
아.
네, 뭐 담임 목사, 부교역자 뭐 그렇게 표현은 하지만 부교역자라기보다는 team ministry죠.
음.
예, 그러니까 공동 목회를 하는 거예요, 사실은.
네, 네.
네, 뭐 그냥 일반적으로 교회에서 얘기하는 부교역자의 개념은 아니고 공동 목회를 하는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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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요한 웨슬레도 그렇고 그 동생 찰스 웨슬레도 같이 그렇게 사역을 했잖아요.
네.
뭐 그런 개념이죠.
네.
<laughs>
<laughs> 아, 두 분 너무 아름답습니다. 같이 함께 동역을 하고 계시는데요. 아, 이번에 이제 팔월 육일 토요일 날 중요한 세미나가 있어요. 바로 요한계시록 강해, 어, 요한계시록 세미나가 열리게 되는데요.
네. 네.
음, 보통은 이제 교회에서 많이 하는 것 같은데 제, 장소가요, 홀리데이인에서 해요.
어, 지금 이제 십칠 차, 어, 이번이 십칠 차인데요. 어, 사실 십오 차까지는 교회에서 했어요. 어, 교회에서 세미나도 하고 강해도 하고 다 했었는데, 어, 이제 팬데믹이 오고 나서 좀 쉬었다가 작, 아니, 어, 작년이 아니죠.
네.
올해 초에 십육 차를 하면서 엘에이에 있는 호텔에서 어, 했는데 어, 교회에서 하는 것보다 호텔에서 하는 게 더 이렇게 좀 많은 분들이 올 수 있고 뭐 분위기적으로도 그렇고 괜찮더라고요.
네. 네. 네.
그래서 아, 세미나는 교회에서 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좀 공동의 장소를 렌트를 빌려서 하는 게 좋겠다.
아. 네.
그래서 이제 십육 차는 엘에이에서 했으니까 십칠 차는 오렌지 카운티에서 한번 해보자. 그래서 처음으로 오렌지 카운티에서 하는 겁니다.
네.
사실은 그동안 어 이제 엘에이에서 하는 동안에 오렌지 카운티에서도 많은 성도님들이 오셨거든요. 근데 그분들이 하나같이 왜 오씨에서는 안 하냐, 어, 그런 여러 가지 말씀들이 많으셨어요.
음. 네.
그래서 이번에는 오씨에서 그럼 한번 해보자. 그래서 좀 기도를 많이 했죠. 좋은 장소를 찾게 해달라고.
네. 네.
그래서 이번에 하게 됐습니다.
네. 이번에는 저희 오렌지 카운티 계시는 성도님들이 반드시 가셔야 되는 거네요.
그렇죠. 네, 뭐, 뭐 엘에이나 다른 데 계신 분들도 물론 당연히 오셔도 되고요.
<laughs>
에, 그러나 이제 오렌지 카운티에 계신 분들은 핑계거리가 없죠. 멀어서 못 간다.
그렇죠. 네.
뭐 나는 freeway 운전을 못 한다.
<laughs>
이런 거 없죠. 네.
네. 그렇군요. 아, 시간이 팔월 육일 토요일 날 이 세미나가 어떻게 되나요?
음. 어, 팔월 육일 토요일이고요. 그 홀리데이 인에서 세미나를 하게 되는데 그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세 시 삼십 분까지 있습니다. 그런데 그 장소가 오렌지 카운티에 계신 분들은 아마 홀리데이 인 다 아시지 않을까 싶은데 맞아요.
네. 네. 오렌지 카운티 비치길에 위치한 홀리데이인.
네, 비치길에 있고요.
네.
칠천 비치 블루워드에 있고요. 그 소스몰 아마 잘 아실 거예요. 그 소스몰하고 아주 근접한 에, 그런 곳입니다.
네네. 네.
그래서 찾아오시기가 어, 이 오렌지 카운티 계신 분들이 찾아오시기 좋은 장소를 찾느라 참 많이 애를 썼는데 그, 그 좋은 장소가 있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그렇게 하게 됐습니다.
네.
네.
네. 기대가 됩니다.
네.
네. 요한계시록 사실 우리 많은 성도님들이 좀 어려워하실 수 있는 그런 내용들이 많고 정말 제가 앞서서 말씀드렸지만 상상력을 자꾸 동원해야 되는 그러한 이제 이야기들이 많은 챕터 중에 하나인데요.
음. 음. 음.
우리 피로 목사님께 네.
아니, 그 피터 목사님이 하-, 얘기하시기 전에 근데 제가 그 얘기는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뭐냐면 어, 우리 저 진행자님은 예를 들어서 영화 한 편을 본다고 가정을 했을 때 뭐 두 시간짜리 영화를 본다고 했을 때 어, 처음부터 쭉 보다가 영화가 끝나기 한 십오 분 전쯤 나가버렸어요. 그러면 영화를 본 걸까요? 안 본 걸까요?
어, 본 거 아닌가요? <laughs>
결론을 모르는데?
어, 그쵸. 유추를 하는 거죠.
예, 그러니까 유추를 하는 거지 어떻게 끝났는지는 모르잖아요.
네. 음, 그쵸. 네.
그러면 엄격한 의미에서는 영화를 봤다고 말할 수 없는 거예요. 또 예를 들어서 뭐 이백 페이지짜리 무슨 소설책을 하나 읽었다고 쳐도 끝부분에 한 이삼십 페이지를 안 읽으면 과연 그 책을 읽었다고 말할 수 있느냐.
음.
아이 뭐 거의 다 읽었지 뭐. 뭐 아이 뭐 내용 뻔하지 뭐. 이렇게는 말할 수 있을지 몰라도 우리가 그 영화나 그 책을 다 봤다고 말할 수는 없을 거예요.
음.
근데 말이죠. 희한하, 희한하게 성경책은 어, 그렇게 생각들 안 하는 것 같아요. 성경책의 가장 끝부분이 요한계시록인데 요한계시록 바로 전까지만 읽습니다.
뭐 여러 이러저러한 이유로. 그리고 이제 성경을 읽- 읽었다라고 얘기를 하고 성경 공부도 요한계시록 빼고 공부 열심히 합니다. 그런데 사실은 요한계시록을 공부해 보면 알지만 어, 계시록을 모르면 성경을 아는 게 아니에요. 에, 단순히 그냥 어, 다 읽어야지, 다 해야지 이런 차원이 아니라 계시록을 공부를 하면 창세 아 저 구약이나 기- 기타 신약에서 말하고 말씀하고 있는 그런 내용들이 아 이게 이런 거였구나, 아 요게 이래서 이랬구나라는 게 계시록을 알아야 그걸 알 수 있거든요.
음.
근데 계시록은 제껴두고 앞에 것만 열심히 서론 본론만 보는 거예요.
네.
그다음 결론은 안 봐요.
음.
그리고 나는 그건 필요 없다고 얘기해요. 그리고 저희가 이제 지금 구 년 됐거든요. 구 년 동안에 이제 계시록을 공부하신 분들이 많은데 이분들이 나가서 계시록에 대해서 이제 공부해봐 공부해봐 하면 열이면 열 다 이런 반응이었어요. 그건 목회자를 비롯해서 성도들도 똑같았어요. 뭐냐면 조심해.
음.
그 위험한 거야. 그 너 조심해.
<laughs> 어, 네.
다 그렇게 얘기한다는 거예요. 물론 이해는 합니다. 이제 우리가 아, 아시잖아요. 살아오면서 이제 뭐 괜히 종말의 어떤 시간은 언제다 날짜 계산하고 앉아 있고 이런 좀 약간 사이비들이 많았기 때문에 이제 그거에 너무 우리가 피로가 있죠, 우리한테. 그래서 누군가 계시록을 얘기하고 종말론을 얘기하면 다 그런 부류로 보는 겁니다.
음.
그리고 계시록 얘기하면 큰일 나는 걸로 알아요.
<laughs>
근데 웃기는 게 목사님들도 그래요. 그래서 아 이거는 아닌데, 물론 이해는 하지만 이거는 아닌데 우리 시대를 살아나가는 데 있어 제일 우리가 공부 많이 하고 들여다봐야 될 챕터가 이제 계시록인데, 그래서 이제 이런 세미나를 더 우리가 열심히 하는 거고요.
네. 네네.
에, 제 얘기는 여기까지. 에, 그리고 이제 계시록이 어떤 건지 필호정 목사님이 하세요.
네. <laughs> 네.
네,
네, 우리 필호정 목사님이 이제 주 강사시기 때문에 이 오늘 제일 중요한 내용을 좀 다루어 주실 텐데요.
그렇죠.
요한계시록 어떻게 하면 좀 쉽게 접근할 수 있을까요? 우리가 쉽게 범하고 있는 오해와 편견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요한계시록뿐만 아니라 신약 성경 전체를 우리는 성경을 보면서 음, 상징적 해석들을 너무 많이 한다는 거죠. 상징적 해석을 하게 되면 문제가 뭐냐면 너도 상징 나도 상징. 그러면 진리를 같이 얘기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이쪽에 왜 그렇게 생각해? 이거 상징이잖아.
음.
그럼 이, 너는 왜 그렇게 생각해? 상징이잖아. 그럼 진리는 뭐예요? 그래서 성경에는 상징적 표현들이 많이 있어요. 그리고 특히 계시록 같은 경우에도 상징적 표현들이 많잖아요.
그런데 그 상징적 표현들을 어떻게 볼 것이냐, 이걸 자기 마음대로 해석할 것이냐, 아니라는 거죠.
음.
그 상징적 표현들은요, 구약이라든지 신약 어떤 표현 부분들에서 다 차용해 온 거예요. 따온 거예요.
네.
그래서 그 부분들을 가지고 와서 계시록의 말씀의 상징적 부분들을 풀어내야 된다는 거죠. 그렇게 되면 사실은 그리 어렵지 않습니다. 근데 이제 요한계시록을 봐야 되는 여러 가지 어떤 어, 기본적인 지식들이 필요해요. 조금. 그러니까 무턱대고 읽는다고 다, 다 읽어보셨잖아요. 뭐 여기 쭉 읽어 나가다가 저도 이제 공부를 하면서도 요한계시록을 쭉 읽어 나가다가 십이 장, 십삼 장, 십사 장 여기로 왔, 왔다가 잠시 화장실 다녀와서 다시 읽으면 내가 조금 전에 뭘 읽었지?
네. 네.
이렇게 될 정도로 이걸 연결시키기가 참 힘들었단 말이죠.
음.
초기에 그랬어요. 그게 상징적 해석을 취하기 때문에 그렇고 표현들이 그런 표현들이 많이 있어요.
음.
그래서 그 부분들을 우리가 어떻게 볼 것이냐를 참 조심스럽게 봐야 됩니다. 그런데 그 부분들이 그리 어렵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세미나 때 할 게 뭐냐면 그런 부분들을 어떻게 볼 것이냐, 어떤 관점으로 그런 부분들을 같이 얘기를 좀 나눌 거예요.
네네. 음. 네.
예.
그 세미나 일정을 한번 좀 소개를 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할까요? 일정은 어, 예, 팔월 육일 토요일입니다.
네네. 정대철 목사님.
근데 가만히 보니까는요, 팔월 육일 그쯤에 휴가 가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아, 그래요?
네. <laughs> 근데 뭐 아무튼 휴가 안 가시는 분들 팔월 육일 토요일 그, 어, 칠천 비치 블루버드에 있는 홀리데이 인에서 하고요. 아침 아홉 시에 시작을 해서 오후 세 시 삼십 분까지 있고요. 점심 물론 제공되고요. 어, 그래서 사실은 이제 참가비를 조금 저희가 받는데 그건 이제 점심 비용하고 그날 저희들이 나눠드릴 교재 비용입니다. 이제 그거는 여러분들이 드시는 거고 여러분들이 가져가시는 비용이 오십 불인 거예요.
네네.
그걸 가지고 우리가 뭘 어떻게 하는 게 아니고, 그러니까 어, 세미나는 어떻게 보면 그냥 프리로 하는 거와 마찬가지죠.
그쵸. 네.
그렇게 해서 오시면 어, 그 그렇게 해서 세미나를 끝나고 나면 사실은 중요한 건 그 다음 주부터 시작이 되는데요. 그 다음 주부터 하와이안 가든이라고 여기 오렌지 카운티에 하와이안, 어떤 분은 제가 하와이안 가든 그랬더니 무슨 식당 이름인 줄 알더라고요. 근데 식당 이름이 아니고 하와이안 가든이라는 그 시티가 있어요. 여기 아, 아시죠? 네. 그래서 거기서 매주 토요일, 매주 토요일 오전 열 시부터 열두 시까지 석 달 동안 이제 본격적으로 계시록 강해가 들어가는 거예요.
음. 네. 네, 팔 주 과정이죠.
그렇죠.
네.
팔 주가 아니라 십이 주 과정으로. 어, 왜냐하면 요한계시록은 팔 주지만 다니엘서가 거기 또 있어요. 근데 요한계시록은 다니엘서와 아주 밀접합니다.
네. 아.
예, 그래서 요한계시록과 다니엘서를 함께 봐야 모든 걸 완벽하게 이렇게 조합을 이룰 수가 있어요.
네. 네.
그래서 어, 세미나를 참석하신 분들은 무조건 그 이제 그 다음 주부터 십이 주 동안 있게 될 강해에 꼭 참여해 주시고, 만약에 팔월 육일 날 아, 나는 그날은 참석은 못하지만 에, 강해는 듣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뭐 그 다음 주부터 어, 토요일 오전에 두 시간씩 하니까 어, 또 오렌지 카운티니까 오셔서 어, 강의를 들으시면 됩니다.
네, 세미나 후의 일정까지 소개를 해주셨습니다.
그렇죠. 맞아요. 네.
네, 오늘 아침마당 여러분들 지금 정대철 목사님과 피터 목사님과 함께 팔월 육일 날 있게 될 요한계시록 강해 이야기 함께 하고 계십니다. 어, 요한계시록 저희가 어떻게 접근하면 좀 이렇게 챕터를 한 장 한 장 넘어가는 게 쉬울까요, 피터 목사님?
요한계시록을 이해하시려면 어, 첫 번째 중요한 게 이제 아, 이거는 이제 학문적인 용어인데 좀 어렵게 들리실 수도 있어요. 예언적 원근 통시법이라는 것을 이해를 하셔야 돼요. 성경이 예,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계시 문헌을 기록하실 때 예언적 원근 통시법의 관점으로 기록하셨다라는 거, 요 부분을 이해하시면 계시록을 이해하시는데 오해가 안 돼요.
음, 이게 뭔가요?
어, 이게 뭐냐면요.
네네.
한마디로 얘기하면 이거예요. 한 번의 예언, 여러 번의 성취.
음.
그렇게 이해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 이거에 대해서 누가 얘기했냐면 그 후쿠마라든지 벌코프라든지 여기 풀러 신학의 교수셨던 조지 레드 교수라든지 이런 분들이 얘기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백석 신학을 나와서 개혁주의 신학 장로교 목사입니다. 장로교 목사로서 이제 후쿠마라든지 저희 때는 후쿠마, 벌코프 그 조직 신학 책을 가지고 공부했는데 거기에 보면 이 예언적 원근 통시법이라는 게 나와요. 근데 저는 솔직히 고백하면요, 고백합니다.
네.
학교 다닐 때 이런 거 못 봤었어요.
아.
솔직히 고백하는 거예요.
<laughs>
요한계시록을 하면서 이걸 알게 됐어요.
네.
아, 이런 개혁주의 신학자들이 이 예언적 원근 통시법에 대해서 이미 얘기하고 있었구나. 근데 이제 제가 갖고 있었던 장로교적 신학, 그게 뭐 전체적으로 다 안다고 할 수도 없겠지만 거기에 묶여서 이런 부분들을 내가 못 봤구나.
어, 그걸 아주 이걸 공부하면서 너무나 반성을 많이 했어요. 그러니까 지금 신학하고 계신 분들 공부 열심히 하셔야 돼요. <laughs> 후에 가서 이렇게 후회하지 않으시려면 공부 열심히 하셔야 되는데 예언적 원근 통시법의 관점에서 보면 이런 거예요. 예를 제가 하나 들어드릴게요.
네.
말라기에 보면은 보라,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이 이르기 전에 내가 선지자 엘리야를 너희에게 보내겠다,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이 부분에 대해서 나중에 <clears throat> 예수님께서 뭐라고 제자들에게 마태복음 십칠 장에 가르쳐 주시죠. 쭉 엘리야가 먼저 왔다라고 얘기하셨어요. 그리고 설명을 다 해주셨는데 나중에 가서 제자들이 십삼 절에 가니까 그제서야 제자들이 예수께서 말씀하신 것이 세례 요한인 줄을 깨달으니라, 이렇게 나와요.
음.
그러니까 구약의 말라기에 예언되어 있던 그 세례, 그 엘리야가 바로 세례 요한이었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엘리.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이 무슨 날이냐라는 거죠. 이건 예수님의 인자의 오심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런데 성경에 보면 예수님이 몇 번 오시지요? 두 번 오시잖아요. 그러니까 초림과 재림이 있죠. 그러니까 초림 때 오신 엘리야의 역할을 하는 이는 바로 세례 요한이요. 아까 한 번 얘기했죠. 말라기에서 한 번 예언했잖아요. 이제 두 번이 성취돼야 되잖아요. 그럼 예수님의 재림 때도 엘리야가 와야겠지요. 그런데 이것을 예언적 원근 통시법적 관점으로 성경을 안 보니까 어떤 해석을 하게 되냐면 두 증인 십사만 사천 이걸 다 따로따로 놓고 계산, 이, 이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목사님들이 어떤 분들 계시록을 하신다는 분들이 십사만 사천이 누굽니까? 그러면 일반적으로 택함 받은 교회를 얘기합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건 교회를 말하는 것이 아니고 마지막 시대에 사역하게 될 하나님의 종 엘리야의 역할을 하게 될 그 종들을 말하는 거거든요. 그리고 그들을 다른 말로 뭐라고 하냐면 두 증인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그럼 제가 이걸 강의 때 얘기하니까 어떤 분이 질문을 하세요. 아니 십사만 사천인데 왜 두 증인이냐 이렇게 얘기를 하세요.
네.
말이 되잖아요. 그런데 복음서의 내용을 잘 보세요. 그럼 예수님이 열두를 부르시고 둘씩 보내세요. 칠십 인을 부르시고 둘씩 보내세요. 그거는 이스라엘이라는 조그만 한정된 나라잖아요. 이제 마지막 시대는 어떨까요? 전 세계잖아요, 대상이. 그래서 십사만 사천이라는 하나님의 종들을 부르시고 둘씩 보내시는 거예요. 그래서 십사만 사천이 곧 두 증인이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보내시는 입장에서는 십사만 사천인데 받는 입장에서는 두 증인인 거죠. 두 명인 거죠. 그래서 두 증인 이렇게 부르게 돼요. 이것도 예언적 원근 통시법이라는 걸 이해해야 그걸 바른 해석이 나올 수 있다는 거죠.
네.
그러니까 이런 것은 그 하나님의 종들에 대한 얘기만 그렇지가 않아요. 교회에 대한 얘기도 제가 지금 시간이 없어서 다 설명을 드릴 수는 없는데, 예, 교회에 대해서도 고린도전서 십 장을 한번 이, 이 강의를 들으시는 분, 이 방송을 들으시는 분들은 고린도전서 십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내용을 잘 보시면 구약에 있는 출애굽해서 광야로 들어간 사람들을 광야 교회라고 얘기하고 지금 있는 교회와 비교해서 바울이 설명하는 걸 보게 돼요.
없지만 네.
이것도 예언적 원근 통시법이에요. 그러니까 성경 전체가 이 관점으로 기록됐다는 거죠. 이것을 정확하게 이해 못하면 계시록도 보기가 힘들다. 그래서 계시록을 이해하는 첫 번째 어, 중요한 단서 중에 하나는 예언적 원근 통시법적 관점으로 봐야 된다.
음.
그래서 이걸 자세하게 그 세미나 때 할 겁니다.
네.
예.
그러니까는 관점이 굉장히 중요하네요.
그럼요. 예.
예언적 원근 통시법의 관점으로 예, 한 번의 예언과 여러 번의 성취의 관점으로 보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원근 통시법. 네. 성취. 예. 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계시록을 뭐 무천년, 전천년 이런 걸 들어보셨을 거예요. 근데 에, 무천년으로 계시록을 해석할 때와 전천년적 개념으로 교시, 계시록을 해석할 때의 그 해석의 결과는 굉장히 다릅니다. 근데 이제 무천년적 관점을 두면 거의 상징으로 보죠. 물론 아까도 얘기했지만 계시록엔 상징이 많아요. 그러나 어, 모든 걸 다 상징으로 보면은 안 된다는, 모든 걸 다 상징으로 보면 다 그러니까 신천지가 나오는 겁니다. 왜냐하면 신천지가 계시록을 가지고 상징으로 풀어내서 어, 사람들을 현혹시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것이 얼마나 위험한 것인지를 어, 우리가 잘 깨달았으면 좋겠어요.
네. 네. 해석이 정말 중요하네요, 목사님.
그럼요. 네.
네. 자, 이번 세미나에 팔월 육일 토요일 날 홀리데이 인에서 열리는 이번 세미나에 물론 오렌지 카운티에 계시는 모든 분들이 다 오시면 좋겠지만 그래도 기대하고 계시는 이런 분들이 참 오시면 정말 좋겠다.
음. <laughs> 네. 아, 아, 그, 그 얘기를 안 했군요. 선착순 오십 명입니다.
아, 선착순 인원 제한이 있나요?
왜냐하면 그렇죠. 왜냐하면 우리가 너무 많은 분들이 모이는 것도 요즘엔 조금 부담도 되기도 하고요. 그다음에 제일 중요한 건 장소가 아, 제한이 있잖아요.
네네.
아무래도. 그래서 어, 맥시멈으로 저는 이제 오십 명을 보는 거고요. 한 사십 명 정도 앉으면 괜찮을 사이즈인데 맥시멈으로, 그래서 이제 식사도 딱 오십 인분만 준비를 <laughs> 했어요.
네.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냐면 아홉 시부터잖아요. 그래서 선착순 오십 명을 카운트할 거예요. 그래서 그 이후에 오신 분들은 들어오시고 싶어도 어, 백 불씩 내겠다 하셔도 못 들어오세요.
네. 아.
네.
<laughs>
그래서 아홉 시니까 그 전에 일찌감치 오셔서 자리를 차지하고 계시는 게 아주 중요하다. 이 말씀을 좀 드립니다.
네. 그러니까 first come first service네요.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예.
네, 네.
아, 선착순으로.
<laughs>
오십여 분 오실 수 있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네.
이제 큐 앤 에이 시간도 있는 걸로 아는데요.
네. 그거는 이제 마지막에 있겠죠.
네.
예.
마, 어, 보통 지금까지 이제 이번이 열일곱 번째라고 하셨는데 그동안에 이제 세미나를 주최하시면서 많은 분들이 이제 마지막에 관심 있어 해주시고 질문을 많이 주셨던 그런 질문들이 또 공통적으로 찾아질 것 같아요.
음. 네.
아까 그 십사만 사천이 누굽니까? 뭐 그런 얘기. 그 다음에 중요한 건 이제 구원론에 대해서, 구원에 대해서 질문들을 많이 하세요.
음.
구원에 대해서.
그 저는 이 요한계시록을 구원론의 관점에서 설명을 많이 할 거예요.
네.
예. 그래서 오시면 구원, 우리, 우리는 한 번 구원받으면 영원히 구원받은 것이다. 이렇게 많이들 얘기하잖아요.
음. 네네.
근데 사실은요, 그 관점이 구원파의 관점이거든요.
네.
그게 한국에 있는 사이트에 가보세요. 이단 문제 연구소라든지 이런 데 가면 구원파가 왜 이단인가라고 하는 그 내용 중에 바로 한 번 구원이 영원한 구원이라고 말하기 때문에 이단이라는 내용이 들어가 있어요.
네.
그런데 이게 너무 안타까운 거예요. 교회에서 그게 구원파의 이단교리라는 거를 모르고 알고 하는지, 알고는 그렇게 안 하겠지요?
네.
그걸 교회에서 그대로 가감없이 얘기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게 너무 안타까워요. 저는 계시록을 하면서 이 부분이 정확히 답이 나오거든요.
네.
그래서 결론을 봐야 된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음.
결론을 안 보면 아까 영화 뒷부분에 한 이십 분, 십오 분 안 보면 결론이 뭐고, 뭔지 모르고 유추하게 된다고 그랬잖아요.
그쵸. 네.
그러니까 한 번 구원은 영원한 구원이구나 하고 끝나버린다는 거예요. 근데 계시록을 보면 어떤 결론이 나와 있느냐가 거기 나와 있어요. 그래서 사실은 계시록에서 제일 중요한 건 이 장, 삼 장 얘기예요. 교회 얘기.
네. 네.
거기에 보시면 네가 이것도 잘하고 저것도 잘하고 이것도 잘하고 다 뭐 일곱 여덟 개를 칭찬하시는데 네가 요거에 걸렸구나 라는 부분을 얘기하세요.
네.
그러면서 내가 너와 가서 싸우겠다라든지 촛대를 옮겨버리겠다라든지 토해버리겠다라든지 이런 내용들이 있거든요.
네. 네.
이게 고린도전서 십 장 아까 제가 말씀드린 거와 연결이 돼요. 성경은 모두 이렇게 연결돼 있다는 거 꼭 기억하시고요.
네네.
구원론에 대해서도 확실하게 확인하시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어요.
네, 우리 피터 목사님의 그 전달력이 너무 좋으셔서 자꾸 집중하게 되고 <laughs> 귀를 기울이게 되는데요. 어, 팔월 육일 세미나에 오시면 더 자세한 요한계시록에 대한 이해를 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네.
자, 마지막으로 우리 정대철 목사님, 우리 프리, 에, 프레이즈 교회 담임 목사님이신데요.
음.
음, 목사님, 저희 청취자분들에게 세미나 참여를 위한 독려의 말씀 한번 나눠주시면 어떨까요?
어, 일단 전화번호 안내를 좀 한번 할게요. 예, 관심 있는 분들은요. 이일삼 사사육 구공일오 번, 이일삼 사백사십육에 이십오 번으로 이제 방송이 끝나면 전화하시면 저희들이 바로 전화를 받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든지 전화 주셔도 되고요.
네. 네네.
자, 마지막 시대를 살아갑니다. 마지막 그 시대를 볼 수 있는 안목이라는 게 우리에게 필요하고요. 이것이 성경적으로 어떻게 연결되어지는지, 어, 이런 어떤 사이비 이단 그런 거 쫓아다니지 마시고, 어, 정말 그 시대를 볼 수 있는 안목과 해석할 수 있는 능력 이런 것들을 어, 잘 공부할 수 있기를 바라고요. 도전이 되시는 분들은 꼭 연락을 주시고 같이 공부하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저는 한 가지, 목회자분들이 많이 오셨으면 좋겠어요.
네, 목사님. 네, 목회자분들 환영합니다.
예. 예.
목회자분들은 프리입니다. 오십 퍼센트 안 받아요.
아, 네.
네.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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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알겠습니다. 두 분 오늘 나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오늘 정대철 목사님과 피터 정 목사님과 함께 했습니다. 어, 프레이즈 교회를 섬기시는 두 분이신데요. 이번에 팔월 육일 토요일 세미나 요한계시록 세미나에 많이 어, 참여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청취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